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자주 먹는 대표적인 작물들 벼, 감자, 고구마, 옥수수의 원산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아는 작물이 있을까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1. 벼의 원산지. 먼저 벼입니다. 벼는 우리 밥상의 주식이죠. 원산지는 바로 동남아시아, 특히 중국의 양쯔강 일대입니다. 여기서 벼 농사가 시작되어 아시아 전역으로 퍼지게 되었어요. 지금은 전 세계인의 주요 곡물이 되었죠. 2. 감자의 원산지. 감자는 어디서 왔을까요? 감자는 남미 안데스 산맥 지역이 원산지입니다. 페루와 볼리비아 지역에서 처음 재배되었고 16세기 유럽으로 전파되어 세계적인 작물이 되었답니다. 생각보다 멀리서 왔죠? 3. 고구마의 원산지. 다음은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중남미가 원산지로 알려져 있어요. 특히 멕시코와 중앙아메리카 지역에서 처음 재배되었고 이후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고구마가 한국에 들어온 건 18세기 조선시대였답니다. 4. 옥수수의 원산지. 마지막으로 옥수수. 옥수수 역시 중남미 지역에서 시작되었어요. 원산지는 현재 멕시코 지역입니다. 마야 문명에서도 중요한 농작물이었고 이후 아메리카 대륙 전역과 전 세계로 퍼지게 되었죠. 정리하자면 벼는 동남아시아에서, 감자는 남미 안데스, 고구마는 중남미, 옥수수는 멕시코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작물들이 원산지에서 시작해 전 세계인의 식탁을 책임지고 있다는 거죠. 오늘 들으신 내용 재밌으셨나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뿌리를 알고 나니 더 소중하게 느껴지네요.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작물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